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제가 종종 법무사 시험과 관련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 가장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제 의견에 대해서 태클을 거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의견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제 말이 정답도 아니고요. 저도 제 나름의 경험 그리고 수험 전문가로서 주변 합격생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저는 말씀드리는 거지만 정답은 아니죠. 제 방법이랑 안 맞으면 다른 방법을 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의견은 다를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내가 못했기 때문에 남들도 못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법무사 1차는 사법시험 경력이 있든 없든 법대 출신이든 아니든 충분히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한다면 1년 만에 끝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데 아니다. 최소한 3년, 4년은 공부해야 된다. 1년 만에 합격하는 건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아니, 엄연히 존재하는데요. 제가 뭐 거짓말하는 건가요? <laughs> 존재하는데 자기가 3년, 4년 걸렸기 때문에 남들도 3년, 4년 걸려야지 좀 적성이 풀리는가 봐요. 그리고 제가 항상 법무사 1차는 객관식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지 효율적으로 그리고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거에 대해서도 그렇게 얄팍하게 공부해서 합격하면 법무사 2차 공부를 할 때 힘이 들고, 그리고 그렇게 합격하더라도 나중에 실무에서 고생을 많이 한다. 아유, 어떻게든 시험 합격하는 게 중요한 거지 뭐 실무까지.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실무하고 시험 공부랑은요 전혀 별개의 세상입니다. 무슨 수험 공부를 할 때 실무를 생각하면서 공부를 합니까? 그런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리고 아무튼 내가 못하니까 남들도 못할 거다. 이런 심보는 좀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솔직히 저보다 더 빠르게 합격하신 수험생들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도 그분 의견을 따르고 싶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양한 의견을 접하세요. 이런 의견도 있고 저런 의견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테 맞는 의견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공부 방식이 있을 겁니다. 그 방식을 택하시면 돼요. 하지만 목적은 동일합니다. 어떤 목적요? 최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목적. 단지 방법만 여러분들한테 맞는 방법을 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핑계 대지 마세요. 아, 평균 뭐 3년 걸린다던데, 뭐 최소 2차 합격까지 5년 잡아야 된다던데, 아우, 사법시험 경력 있는 사람들이나 뭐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지, 객관식 문제집으로만 합격할 수 있지, 비법대생은 그게 아니라든지, 그리고 최소한 법무사설 합격생들이 최소한 학벌이 뭐 서울에 어느 정도 된다고 한다든지, 다 여러분들 그런 얘기 무시하십시오. 그런 얘기는 무시하시고요. 여러분들한테 맞는 방식만 택하시면 제가 말하는 기간 안에 충분히 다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단지 방법만 다를 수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과 안 맞는다면 여러분들한테 맞는 방법을 택하세요. 하지만 그런 말들은 듣지 마시라고요. 그냥 내가 뭐 3년 걸렸으니까 1차 합격하는데 내가 4년 걸렸으니까 너희들도 당연히 그래야 돼. 그리고 뭐 최소한 학벌은 이 정도 돼야 돼. 그리고 최소한 이 정도 지식이 경험이 있어야지만이 뭐 객관식 문제집으로만 1차 합격할 수 있고 뭐 요약서로 2차 합격할 수 있지 비법대생은 불가능해. 이런 얘기 듣지 마십시오. 예, 이번 시간에는 짧게 주제를 말씀드리면 내가 못했으니까 남들도 못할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